자, 이 감동이 안방에도 전달이 됐을지 우리 안방 응원단 여러분 그리고 현장 응원단 여러분, 이 무대가 좋으셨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아, 근데 연습을 너무 많이 했나 봐. 그래서 목이 연습 많이 하면 살짝.
오늘 굉장히 이렇게 좀 힘을 빼고 부르다 보니까
목이 좀 드라이해졌어.
특히 이런 노래는 컨디션 더 많이 타지. 우리처럼 그냥 이렇게 뭔가 파워풀하면 또
쉽지 않은 노래를 했다. 아, 그럼. 저거 중창으로 만들기 힘들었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잘했네.
3, 2, 1. 마감입니다. 예, 계속해서 안방에서 무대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유채훈 씨 노래 진짜 잘한다. 그러니까 아까 고음 쫙 내는데 그 결로 맞춰서 고음 쫙 내는데 마지막에도 음정 하나도 안 틀렸는데
카운터 테너가 딱 나올 때 분위기가 확 바뀌지 않아?
알고 있는 소린데도 소름이 좀 돋았어.
성훈이 형이 여기서 완전 너무 중요한 좋은 역할을 해줬어요, 진짜.
확실히 약간 치트키다.
아, 수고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올스타!
좋습니다. 자, 그러면 현장 응원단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를 확인합니다. 현장 응원단 여러분들이 동그라미 버튼을 다 눌렀다면 9개의 별이 켜지면서 300점 만점을 가져가는 올스타가 쏟아지게 됩니다.
다 기분 좋게 올스타 가자.
난 라포엠 팬의 마음이야.
라포엠 자, 아주 가슴 따뜻한 힐링송, 위로송을 전해주셨던 우리 라포엠 팀 총 9개의 별 중에 몇 개의 별이 쏟아졌을까요? 보여주세요.
자, 하나.
자, 일단 하나,
둘, 셋.
갑니다.
다섯. 쭉 간다.
여섯. 자, 여섯. 자, 여섯에서
올라가지.
자, 일곱. 두 개를 더 받아 올스타가 됩니까?
팔짝 꽂기고 있어.
별이 나오나요? 일곱에서 별이 나오나요?
가자. 가자.
두 개 남았는데요.
가자.
에이, 그렇죠.
두 개 남았는데요.
나올 수밖에 없죠.
가자.
에이,
자, 조금만 더. 아, 여기서 끝나나요?
괜찮아, 괜찮아.
아, 7개입니다. 아, 7개입니다. 7개입니다. 네, 총 9개를 받아야 올스타인데요.
아니, 울다가 못 누르신 거 아니야? 울다가 못 누르신 거 아니에요?
내 마음속에 최고라고.
자, 이제 안방 응원단 여러분들의 투표 결과를 합산하면 또 순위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라포엠 팀. 정말 한편의 시처럼 아름다운 노래를 들려주셨습니다.